국회의원도 내려고 합니다만 지금 헌정사상이요, 뭘 하시됩니다. 국회의원 사표 내서 국회의원이 사표 수리를 해준 데는 헌정사상 한 번도 없습니다. 없어요. 쇼, 쇼지. 헌정사상 국회의원이 의장한테 사표 내놓으면 수리해준 건 한 명도 없습니다. 한 명. 감옥 놔놓고 최선 넣어놓으면 되는데. 그러니 백성들을 우롱 아니고 우롱. 그렇잖아요. 근데 현재 왜 너무 오버해보네.
네, 지금 시간이
예, 저 추가 질문 마지막으로 하고, 예, 예.
추가, 아,
그렇습니다.
예, 시의원님, 저, 제가 먼저 마이크 잡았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저
저,
추가 질의사항은 저희가
어디신가?
네, 저 한국유통신문 저 발행인 김동희라고 합니다.
시간이
예.
그, 김영석 그 시장님께서 그 출마 선언문 초두에, 서두에 그 비참하게 구겨진 저 경북의 자존심, 상처, 누구 때문인가라고 물으셨습니다.
예.
그, 그 누구가 누군지 그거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에 그 포스트 김관용 이렇게 계속 주장하셨는데, 지금 저 제가 있는 어, 구미 사무실 같은 경우는, 네, 일단 남시장에 대한 또는 이제 뭐 김관용 도지사에 대한 뭐 이미지는 반반입니다.
예. 꿈이요? 예. 네.
향후 이제 고향으로 내려와서 제대로 과연 잘 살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이제 악여론도 있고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굳이 포스트 김관용을 지칭해야 될 이유가 있는지, 예, 그걸 묻고 싶고요.
네.
그리고 아까 전에 그 김관용 도지사님의 도정 철학이란 게 과연 어떤 것인지 그거 확실하게 좀 얘기해 주십시오.
그 중복된 그, 그 비참하게 한 게 누군가, 우리의 상처를, 우리에게 깊은 상처를 준 사람이 누군가? 정치인도 알겠어요, 국회의원들? 국회의원입니다, 국회의원. 그러니 이 박근혜 탄핵부터 시작해서, 예, 박근혜 대통령 우리가 뽑았습니다. 경상북도 대구가 뽑았어요. 뽑았는데 과연 탄핵을 해야 되느냐? 안 해도 됐습니다. 예. 티케이만 뭉쳤으면 안 해도 됐습니다. 할 수가 없어요. 티케이에서 쪼개버려요. 그래 탄핵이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잘잘못을 따지기 전에 탄핵을 시킨 원인 제공은 사실 티케이, 티케이. 바른정당하고 다 갈라졌으니까. 그렇잖아요. 현재 설에 뭐 댕깁니다만은, 국회의원으로 댕깁니다만은, 이 댕기는 분 가운데서도 탄핵이, 대구 경북에 탄핵에 찬성하는 분이 둘 있습니다. 둘. 예. 포항 저 경기에 한 분 있고, 어? 또 이 중부에도 한 분 있고, 이, 있을 거로 있는 것 같이 보여요. 있다는 게 있는 것 같이 보여요.
근데 어떻게 그분들이 얼굴을 들고 어? 경북을 살리겠다고 하는 건지 나는 그 이해가 좀 안 가고, 예. 그 탄핵에 지금 풍지박산 났잖아요. 당 자체가. 예. 티케이의 중심이 지금 한국당이 없었거든요. 이 T, 한국당 내 티케이 중심이 없었어요. 완전히 쪼그라들어 버렸어요. 한국당 티케이 한국당은 사망했다. 지금 사망. 사망 아닙니까? 사망. 예, 죽었어요. 지금 홍 대표님 체제가 한번 보시죠. 오늘 신문 보셨잖아요.
시장님.
응. 대표 할 이야기 좀 하자. 체제가 우리가 지금 웨이트가 다 죽어버렸어. 티케이가 다 죽었습니다. 어떻게 할지는 그러니 또 그걸 벌써 인지를 하고 국회에 나오려고 하려고 쭉 나온지 내가 모르겠어. 예? 그렇잖아요. 이는 문, 장본인은 국회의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포스트 김관영, 왜 포스트 김관영이냐? 첫째, 제가 포스트 김관영이 되고 싶어서요. 포스트 김관영이 첫째. 그리고 그 도정 국정, 도정 철학을 쭉 지사님 하시는 거 보면은, 아, 내가 생각하는, 제가 생각하는 그 방향으로 쭉 나가는 거 보면, 아, 저하고 이, 소위 경영 철학이 비슷하구나. 그거 저 느낍니다. 느끼고, 또 지사님도 저를 또 되게, 뭘 딴 데 뭐 시장 만나면 되게 또 공디 떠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되게 좀 좋아하고, 또 이 보시는 안목이 저하고 비슷해요. 비슷하고, 어, 그래서, 어, 포스트 김관영으로 제가 한번 뛰어보겠다. 이러면 또 지, 예, 지사님께서 또 이뻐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뭐 해주실지 모르잖아요. 응?
네.
자신 있다. 이 지사님을 팔로우할 자신 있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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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할 자신 있다.
네, 시장님 답변 감사드리고요. 추가 질의사항은 보도자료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김영석 영천시장님의 경상북도지사 출마 선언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참석하신 모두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저, 그, 아까 출마 선언문에서 그 포스트 김관용, 그 김관용 정신을 계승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김관용 그 도지사님의 도정 철학, 그걸 많이 강조하셨습니다. 그럼 김관용 도지사님의 이제 도정 철학이 구체적인 무엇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영천시장 김영석 시장님의 또 어떤 시정 철학이라든가 어떤 건지 그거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지사님의 도정 철학을 보면 관용이, 말씀 그대로 관용, 그리고 혜안을 가지고 있다는 게 저는 높이 저는 우러러 봅니다. 그래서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혜안을 가지고 있는 분이 우리 김관용 도지사님입니다. 그래서 저도 옆에서 많이 배웠기 때문에 그걸 또 지사님도 잘 하셨지만 그걸 한 단계 뛰어넘는 도전을 한번 해보겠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예. 그리고 시정 철학, 그동안 해오신 시정 철학에 대해서 한 말씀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정 철학은 아까 저, 어, 우리
야전, 예, 정신.
그렇지. 어떻게 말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예.
그 야전 사령관으로서 현장을 누비는 현장, 어, 소위 시정을 펼쳤어요.
음. 네. 음.
그리고 국내외적으로 어, 많은 프로젝트를 개발을 해서 또, 어, 정보를 수집하고 또, 어, 국정 철학과 국정 정, 어, 국정과 시정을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어, 사업을 개발해서 어, 우리가 접근했기 때문에 영천이 상당한 발전을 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요. 그, 저 도청 입구에 도다 보면은 사람 중심이라는 비석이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도지사가 되신다면 그 비석 자리를 어떤 문구로 혹시나 바꾸실 의향이 있다면은 즉석에서 어떤 문구가 좀 올릴까? 그거 한 말씀 마무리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그 지, 어, 지금 어, 온고지신이라는 이야기 있습니다.
음. 네.
옛것을 더 발전시켜서 개선을 해나가는 건데, 제가 된다 해서 갑자기 또, 어, 그 사람 중심 이걸 또, 어, 바꿀 수 있겠어요?
음. 네.
어, 한참 좀, 에, 그것도 참 좋은 문구 아닙니까? 좋은 캐치프레이즈인데, 에, 그, 개성을 하지, 뭐, 유지를.
네, 네. 예.
네, 그렇게 보면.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예.